안녕하세요. 점신타로의 점타예요. 여러분들 잘 지내시나요? 이번에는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건 상대가 날 좋아한다 라는 게 확실하실 때 봐주시면 되는 리딩이시고요. 혹시 다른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점신 어플에서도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 중에 마음이 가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다 고르셨으면 댓글 타임라인 클릭해서 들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뭔가 지금 고민하거나 힘든 일이 있으신 걸까요? 이 상대방분이 보시기에 여러분이 지금 정신적으로 고민하고 있으신 것 같다고 해요. 만약 여러분께서 이 카드에 있는 그림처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못하고 있다거나 고민하고 있는 게 있다면요. 이 상대방 분께서는 여러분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해요. 일단 이분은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으시다고 하고요. 그럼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이유 살펴보면요. 여러분이랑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 생각하는 카드예요. 여러분이랑 함께 있을 때 이분이 가장 행복하시다고 해요. 여러분이랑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는 거고요. 뭔가 이분은 단순히 여러분이랑 지금 당장 짧게 연애를 하고 싶다거나 잠깐 만나고 싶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랑 함께하는 미래라든지 결혼 생활을 생각하고 꿈꾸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의 성향이라든지 성격이 마음에 드셔서 좋아한다고 해요. 이분이 생각하기에 여러분께서는 부드럽고 다정다감한 사람이래요. 로맨틱하기도 하시고 감정적인 부분을 잘 배려를 해주셔서 그런 거에 끌리신다고 나와요. 잘 배려해 주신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맞춰주기보다는 좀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으신 분이라서 이 상대방분은 여러분이라는 사람 자체의 매력을 느끼고 있으세요. 또 이분이 생각하기에는 여러분께서 무력감이라든지 패배감을 느낀 일이 있다면 그런 거에 대해서 오히려 동정심이 가고 연민이 가고 그러시대요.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 누가 축 처져 있거나 기죽어 있으면 옆에서 응원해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은 그런 심리요. 이분은 여러분이 그러고 있는 걸 보면 신경이 쓰이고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좀 챙겨주고 싶고 마음이 쓰인다고 나와요.
그럼 이분의 속마음 알아보면요. 그 사람의 속마음에서 퀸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는 기본적으로 동정심이 많은 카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패배감이나 무력감을 느끼고 있으면 자기가 챙겨주고 싶어하는 카드가 여기서도 나왔다고 보여져요. 또 이분은 감정 기복도 심한 상태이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에게 좀 엄마처럼 하나하나 챙겨주고 싶고 희생하는 마음도 있으시고 배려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또 감정을 의미하는 잔을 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마음이 있는 모습이시죠. 이분은 지금 여러분에게 어떻게 대해야 할지, 관계는 어떻게 정립해야 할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강하시다고 나와요. 지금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많이 갑갑하고 힘드신가 봐요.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무기력한 모습이 보여지세요. 지금 여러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분이 좀 힘드시다거나 상황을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 보여요. 그래도 자기는 여러분한테 줄 거 다 주고 베풀고 싶어하는 모습이에요. 이분은 상황은 힘들어도 자기가 챙겨주고 싶고 여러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잘 이끌어가고 싶다는 마음이 기반이 되시는 상태로 보여요. 그럼 이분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게 뭔지 알아볼게요. 여러분께서 자기한테 좀 상냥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대요. 자기랑 대화할 때라든지 같이 지낼 때 본인한테 힘들어도 잘 달래주고 좀 맞춰주고 오구오구 해주길 바라고 있다고 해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달래듯이 쓰다듬어주고 예뻐해줬으면 좋겠다고 바라고 있네요. 그럼 일 번 리딩 마칠게요. 이 번 리딩 시작할게요. 우선 그 사람은 여러분에 대해서 자기랑 마음이 잘 맞고 뜻이 잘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해요. 같이 있으면 감정적으로 즐겁고 행복하다거나 그럴 것 같다고 생각하는 카드고요. 서로 대화도 잘 통하고 관계도 평등하고 남녀관계로 잘 맞다고 여기고 있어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만나서 데이트를 하면 즐겁고 행복한 사람으로 보고 있다고 해요. 그게 아니면 이분은 여러분이 사랑쟁이랑 어울린다거나 대인관계 쪽에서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는 카드로 보여져요. 그럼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분이 보시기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노력해오거나 일구어 놓은 것들이 많으시다고 해요. 여러분 스스로는 이 일구어 놓은 자신의 가치를 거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도 하고 못마땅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이분이 보시기엔 그래도 여러분께서 이렇게 성실하게 노력해서 쌓아올린 여러분의 스펙이라든가 가치라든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여러분의 매력으로 보고 있으시대요. 또 여러분은 자신의 가치라든가 비전에 대해서 성찰을 많이 하시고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 점도 이분이 여러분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해요. 그리고 이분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이유 카드에서 세 장 다 남자 카드가 보여요. 이분이 보시기에 여러분은 뭔가 파워가 강하신 분으로 보고 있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는 책임감도 있고 리더십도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중심을 잘 잡고 해야 할 걸 정확히 아시는 분이세요. 목표가 뚜렷하시고 야심도 크셔서 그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을 좋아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보기엔 이 상대방분이 좀 여러분에게서 주관이 뚜렷하다거나 사회적으로 성공하셨다거나 인간적으로 본받을 만하거나 그런 멋있는 부분을 보면서 여러분을 좋아하고 존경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여러분이 멘탈적으로도 본받을 만하고 존경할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분이 보기에 여러분은 정신적으로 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 우러러볼 수 있는 사람으로 보여서 좋아하고 있다고 하네요. 또 여러분이랑은 대화도 잘 통하고 정신적인 교감도 잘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제너럴 리딩이라서 지금 여러분과 이분의 상황이 어떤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이분은 혼자 마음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뭔가 여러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고민할 일이 있으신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인지 이성이랑 평정을 찾으려고 하고 중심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카드 배열을 봐서는 뭔가 여러분을 향한 마음에 싸움이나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 평정을 찾으려고 애써 노력하시고 있다고 보여져요. 이 카드는 자기는 움직이지 않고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방어적으로 버티고 있는 카드예요. 여러분을 향한 마음이 치밀어 오르고 있는데 그런 마음을 쳐내려고 하고 참아보려고 하는 걸로 보여지네요. 그럼 그 사람이 나한테 바라는 게 뭔지 알아볼게요. 뭔가 이분이 원하는 건 자기를 사랑해줬으면 좋겠고 자기를 좋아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이분 속마음에서는 자기는 자기 마음을 안 드러내고 참으려고 하고 혼자 고통을 삼키려고 하는데 여러분께서는 자기한테 이렇게 감정이 샘솟아서 새롭게 시작하는 걸 바라고 있어요. 자기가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이 자기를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먼저 다가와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네요.
그럼 이렇게 이 번 리딩 마칠게요. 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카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분이랑 여러분이랑 뭔가 사이가 엇갈리신 느낌이시네요. 서로의 시선이 다르고 엇갈리는 카드가 나왔고 그 사람의 속마음에 떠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정작 그 사람이 여러분한테 원하는 건 관계가 안정적인 관계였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이나 이분이 서로의 시선이라든지 상황이 안 맞아서 이별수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마음적으로는 여러분을 떠나보낼 생각은 하고 있지만 사실 정말 원하는 건 여러분이랑 계속해서 관계를 안정적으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는 거라고 하네요. 그럼 차근차근 리딩 해드릴게요. 일단 상대방 분과 여러분의 상황은 좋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남자분이 여자분에 비해서 상대방을 더 원하시고 바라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남자분이 여자분을 따라다니는 모습이시고요. 남자분이 여자분을 원하시는데 여자분이 떠나가시는 상황으로 보여지거든요. 이분이 보기에 물론 사정이 안 되고 상황이 안 맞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자기를 버리고 떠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뭔가 서툰 면도 있긴 했지만 잠재력이 있는 사람으로 봤대요. 여러분은 매사에 성실하고 신중한 사람이라서 처음 하는 일이라도 실수가 적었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좋아하게 됐다고 하네요. 이 카드가 사회초년생을 의미하는 카드인데요. 혹시 사회초년생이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서툴지만 열심히 그리고 꼼꼼히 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좋아하게 됐다고 해요. 여기에 나오는 이 카드도 여러분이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반하게 됐다는 내용이네요. 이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힘든 일도 잘 버티고 인내심이 강하다고 생각하신대요. 되게 힘들 텐데도 일 하나를 맡으면 내가 고생하는 한이 있더라도 해내는 모습이 여러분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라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고서 스스로 만족해 하시는 모습이신데 그런 걸 보면서도 매력을 느꼈고 좋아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그 사람의 속마음 살펴보면요. 제너럴 리딩이라서 제가 여러분들의 상황을 디테일하게 알 수는 없지만요. 카드상으로 봤을 때 이분이 뭔가 고집을 부리면서 여러분에게 마음을 떠나보낼 생각을 하시고 있는 것 같네요. 일단 이분은 여러분이 자기한테서 떠나간다고 하니까 괜히 옹고집을 부리고 있는 상태라고 나와요. 근데 막상 그렇게 하려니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렇다고 해요. 만약 이분이 썸 타는 관계라든가 연애 관계시라면 여러분이랑 헤어지기 아쉽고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변덕스럽기도 하고요.
그럼 이분이 여러분한테 원하는 걸 알아볼게요. 이분이 여러분한테 원하는 걸 봤을 때도 안정적인 관계를 맺는 카드가 나와서요. 사실 이분은 여러분이랑 헤어지기 싫고 여러분을 마음에 떠나보내고 싶지는 않은데 여러분이 먼저 떠나가서 자기는 좀 삐지고 이기적으로 괜히 고집을 부리려고 한다고 해요. 근데 막상 그러려니 불안하고 그분이 여러분한테 원하는 건 여러분이 자기 곁에 남아줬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그럼 이렇게 삼 번 리딩 마칠게요. 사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일단 이 상대방 분께서는 여러분을 굉장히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으시네요. 뭔가 여러분들은 감정 기복 같은 데 휘둘리거나 변덕스러운 사람이기보다는 믿을만하고 일관적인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이라는 사람의 인간성 자체를 좋게 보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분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이유를 알아봤을 때요. 여러분의 외모가 예쁘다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이 자기의 이상형이라고 하시고요. 여러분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좋게 보고 있다는 카드예요. 여러분의 환경이라든가 여러분 자체가 되게 여유로워 보이고 여러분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래요. 이 카드가 나왔을 땐 정말 여러분을 바라만 봐도 좋고 행복해하고 여러분이라는 사람한테 매력을 많이 느낄 때예요. 그리고 이분이 봤을 땐 여러분이 맺고 끊음이 확실해서 좋아한다는 것도 보이고요. 좀 두 분의 사이가 진득한 사이라면 두 분은 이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사이인 걸로 보이세요. 여러분을 좋아하는 마음이 깊기 때문에 여러분이랑 끝이 난다거나 이별을 한다거나 헤어진다는 건 뭔가 생각도 하기 싫대요. 그냥 이건 단순히 여러분이 아니면 안 되니까 라는 낭만적인 이유로 여러분을 좋아하는 걸로 보여지네요. 이분한테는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는다거나 여러분이랑 헤어지는 건 상상도 못한다는 게 좋아하는 이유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랑 같이 있으면 이분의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즐거우신가 봐요. 여러분이랑 함께 있으면 이분한테는 아이들이 순수하게 마음을 주고받는 것처럼 자신의 마음을 내어줄 수 있으시고요. 또 여러분께서도 이분한테 순수하게 대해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분이 여러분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좀 오랫동안 알고 지내신 상태라면 여러분이랑 쌓아온 추억이라든지 정이 있어서 더 좋아하시는 걸로 보여요. 되게 친근하고 힐링이 된다고 느끼신대요. 그럼 이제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아볼게요.
이분은 여러분을 좋아하고 신경 쓰는 상황이시고요. 여러분에게 아무런 걱정 없이 잘 지내보고 싶고 다가가 보고 싶어 해요. 그런데 여, 이분이 현재 힘든 상황이시라든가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정말 육체적으로 힘든 상황이라서 쓰러져 계신 걸 수도 있으시고요. 아니면 상황적으로 뭔가 이분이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런 걸로 보여요. 혹시 여러분이랑 싸우신 상태라면 여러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자기가 공격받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걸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이분은 불안하고 초조함을 느끼고 있으시다고 해요. 이 상황을 헤쳐나갈 의지도 있으시고 칼도 들고 있으신 모습인데 발걸음을 떼기가 무서운 모습이에요. 그래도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고요. 여러분을 좋아하시는 건 분명한데 마음 편하게 여러분을 좋아할 수 없는 상황이신 걸로 보여지네요. 그럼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원하는 걸 알아볼게요. 이분은 자기가 이렇게 힘든 상황이지만 그걸 극복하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되기까지 여러분들은 하늘에서 빛나는 별처럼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걸로 보여져요. 또 별처럼 자기를 화려하고 예쁘게 바라봐주길 원하는 것도 있으시고요. 여러분은 그냥 그 자리에서 순수하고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지내달라는 것도 보여지네요. 그럼 사 번 리딩 마칠게요. 오 번 리딩 시작할게요. 우선 상대방이 봤을 때 여러분은 뭔가 어떤 일에 대해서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사람으로 보고 있다고 하세요. 일을 막 시작했다거나 회사에 막 입사했다거나 그러실 수도 있으시고요. 아직은 서투른 건 있어도 열정적이시고 자기 인생이나 비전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잘 해나가려고 하시는 분으로 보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자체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시다고 하고요. 그럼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러분이랑 함께하면 사람들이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시고 즐거우시다고 해요. 마음도 잘 통하고 의사소통도 잘 되시고 감정적인 교류가 잘 된다는 카드예요. 여러분이 사람들이랑 잘 지내신다거나 살짝 인싸 기질이 있으신데 그런 점이 이분한테는 매력적으로 다가오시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반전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겉보기와는 다른 반전 매력이 있다는 걸로 보여지세요.
겉으로 보기에는 여러분이 아직 미숙한 부분도 있고 서투를 것 같은데 사실 자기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철저하고 이성적인 판단도 잘 내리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해요. 약간 차도남, 차도녀 스타일이라고 하죠. 아닌 건 아니다, 맞는 건 맞다, 딱 잘라서 선을 그을 수 있고 판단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서 그런 부분에서 반전 매력을 좋아하게 되었다는 카드예요. 뭔가 겉으로 보기엔 어리고 미성숙해 보일지라도 속은 꽉 차있고 자기 신념이나 잣대가 확실하신 분이라고 여기고 있어요. 그럼 이제 이분의 속마음 알아볼게요. 이 카드는 이분이 여러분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하셨다는 카드예요. 이분이 깊게 생각을 해보셨는데 여러분보다 더 좋은 인연은 못 만날 것 같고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과 만난 건 자기의 축복이고 빛이라고 생각해요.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자기는 긍정적이 되고 즐겁고 행복하시다고 하는 카드고요. 여러분이 마냥 순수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의 이런저런 즐겁고도 환상에 가까운 생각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여러분이랑 앞으로 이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거나 이런 걸 같이 해보고 싶다거나 좀 좋은 것들을 꿈꾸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망상에 가까운 생각일 순 있어요. 그럼 이제 그 사람이 나한테 원하는 걸 알아볼게요. 뭔가 내가 실망할 일을 만들지 말고 자기가 실망할 일도 만들어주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해요. 그리고 특히 이분은 여러분에게서 망상에 가까울 정도로 바라는 게 많기 때문에 자기가 꿈꾸는 환상이 무너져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거기다 이분은 여러분이 가능성이나 비전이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뭔가 이런 순수한 기대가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보여지네요. 아니면 함께 지내다 보면 당연히 실망할 일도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래도 이 다섯 개의 컵 중에서 세 개 정도는 엎질러주고 실망할 일이 생기더라도 두 개 정도는 남겨줬으면 좋겠다라는 걸로 보이세요. 이분한테는 너무 많은 걸 실망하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오 번 리딩 마칠게요. 오늘은 상대가 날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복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